윤석열 당선인이 측근 한동훈 검사장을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했습니다. 인사 참사 정도가 아니라 대국민 인사 테러입니다. 입만 열면 공정과 상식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공정이 아닌 공신을 챙겼고 상식은 내팽개친 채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통합을 바라는 국민들에 대한 전면적이고 노골적인 정치 보복 선언입니다. 측근들을 내세워 검찰 권력을 사유화하고 서슬퍼런 검찰공화국을 만들겠다는 의도를 국민 앞에 공개적으로 천명한 것입니다. 대통령의 권력을 내려놓겠다고 청와대 민정수석을 없앤다더니 결국 한동훈 지명자로 하여금 법무부 장관이자 민정수석 역할까지 하도록 하겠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내각 인선이 당선인의 권한일지라도 지켜야 할 선이 있고 국민 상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국민들이 납득하고 동의하겠습니까? 핸드폰 비밀번호를 감추고 범죄 사실을 은폐한 사람이 과연 법의 정의를 실현할 수 있겠습니까? 벌써부터 한동훈보다 차라리 별장 성접대 사건의 김학의 전 차관이 낫겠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통합과 야당과의 협치를 손톱만큼이라도 생각한다면 한동훈의 지명을 즉각 철회하기 바랍니다.